눈 예쁘게 그리는 법. 자, 먼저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요렇게 요렇게 그려줍니다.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여기를 이렇게 좀 해주세요. 그리고 눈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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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겉을 좀 이렇게 색칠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. 색칠해주는 건 간단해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려줬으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요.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이렇게 그려주면 눈이 엄청 예쁘게 그려집니다. 이렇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. 어때요? 엄청 예쁘지 않습니까? 짜잔! 반짝반짝거리고 아주 예쁜, 아주 예쁘고 예쁜 눈입니다. 눈을 이렇게도 그릴 수 있지만 더 예쁘게 그리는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.